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당뇨병 관리에 있어 잎채소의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양이 풍부한 이 채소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채소의 효능과 매일 식단에 채소를 추가할 수 있는 몇 가지 맛있는 레시피를 살펴봅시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건강 팁과 레시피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섹션 1. 당뇨병에 대한 잎채소의 건강 혜택. 시금치나 케일과 같은 잎채소는 칼로리가 낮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주요 이점입니다. 탄수화물이 적습니다. 잎채소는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 혈당 급등을 유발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섬유질 함량이 높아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 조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K, 비타민 E, 비타민 C, 항산화제와 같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합니다. 심장 건강. 잎채소에는 질산염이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심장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은 당뇨병 환자에게 중요합니다. 이제 잎채소가 당뇨병 관리에 좋은 이유를 알았으니 쉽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섹션 2. 맛있는 잎채소 레시피. 식단에 잎채소를 더 많이 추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하고 맛있는 세 가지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시금치와 페타 스터프 치킨. 껍질을 벗긴 뼈 없는 닭 가슴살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볼에 다진 시금치, 잘게 부순 페타, 다진 마늘, 약간의 올리브 오일을 넣고 섞어줍니다. 닭 가슴살에 주머니 모양으로 칼집을 내고 시금치 혼합물을 채웁니다. 375F 190C에서 25-30분간 또는 닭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굽습니다. 볶은 케일과 마늘. 큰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습니다. 다진 케일을 넣고 시들해질 때까지 조리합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레몬즙을 살짝 뿌려 풍미를 더합니다. 혼합 채소 샐러드. 시금치, 케일, 아루굴라 등 좋아하는 잎채소를 섞습니다. 얇게 썬 오이, 방울토마토, 아보카도를 추가합니다. 올리브 오일, 레몬즙, 소금, 후추로 만든 간단한 드레싱을 뿌립니다. 창의력을 발휘하여 이 레시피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변형해보세요. 다만 식사량에 주의하고 다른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과 식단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잎채소는 특히 당뇨병을 관리할 때 식단의 환상적인 추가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레시피를 시도해 보시고 아래 댓글로 어떤지 알려주세요. 이 동영상을 좋아요, 구독하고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더 건강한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더 많은 팁과 레시피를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